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이사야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주는 <clears throat> 월요일부터 이제 금요일까지 어, 성탄 시즌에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는 본문들을 쭉 읽으면서 묵상할 거예요. 오늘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언하는 이사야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자, 이 본문 배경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본문 배경의, 배경은 그러니까 이사야라는 이제 선지자가 하는 아, 예언의 내용인데요. 이사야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 중에 남쪽 유다 사람이었어요. 남쪽 유다 사람인데 북쪽 이스라엘이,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전체가 크게 있었는데 이제 아, 솔로몬 다음 때 르호보암 때에 나라가 두 개로 반으로 남북으로 갈라지거든요. 근데 이제 아, 남쪽 사람이었어요, 이사야는. 근데 북쪽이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해 버렸어요. 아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근데 어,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 그리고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 있잖아요. 이쪽이 북쪽이잖아요. 근데 이쪽이 북쪽이에요. 아니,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이쪽이 북쪽인데 멸시를 당하게 하셨어요. 즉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하셨는데 이제 장차 어, 영화롭게 하셨을 것이다, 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그런데 어떤 게 없어요? 흑암이 없어요. 왜 흑암이라는 표현을 쓰냐? 어, 이제 <clears throat> 히브리 문학에서 이 흑암이라는 단어를 쓸 때는 이 절에도 흑암이라는 단어가 쓰죠. 단어가 쓰이죠. 이 단어는 그러니까 어, 지혜가 없음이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여기 보면 백성이 큰 빛을 본다라는 표현도 있죠. 그러니까 이 큰 빛이라는 것은 지혜가 있음을 가리키는 거예요. 히브리 문화권에서 큰 빛과 또 흑암은 지혜가 없는 것과 지혜가 있는 것을 가리킵니다. 자, 그럼 어떤 지혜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악해요. 예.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지혜가 없어서 평화를 이룰 수 없어요. 사실 지금까지 우리가 신명기 쭉 묵상해 본 분들은 느꼈겠지만, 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면은 어, 이스라엘이 강해질 뿐만 아니라 주변 나라 가운데서도 영광을 받게 된다는 것을 이미 신명기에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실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도 않았을 뿐더러 그러니까 세상에 평화를 이룰 수 있을 만한 지혜가 전혀 없어요. 사실 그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여전히 세계 곳곳에서 전쟁이 있죠. 뭐 세계 곳곳의 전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가정도 친구들도 관계 가운데서 악화되거나 고통스러워하거나 어려운 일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평화를 위한 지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구원자가 필요한 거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추도다. 그러니까 그 평화를 해낼 수 없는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세요. 지혜를 주세요. 그럼 어떤 빛, 빛이냐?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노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미디안의 날은 뭘 의미하냐면은 어, 사사기의 내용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는데 사사기에 보면 삼백 명과 어, 기드온이 그러니까 미디안의 십만 대군을 격퇴한 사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압제당하고 고통당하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미디안의 때처럼 우리는 연약하지만은 승리하고 다시 평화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예. 그러니까 이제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 그럼 전쟁의 이미지잖아요. 이 전쟁이 종식되고 평화가 오리니 이런 의미예요. 그 이유는 뭐냐? 한 아기가 왔기 때문이에요. 이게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충격적일 만한 내용이었을 겁니다. 아니 어떻게 아기가 그 평화를 유지하지? 이제 그죠? 그러니까 근데 성경 본문은 아기가 우리에게 났기 때문에 어, 어, 우리에게는 평화가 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기는 어떤 왕이에요? 평강의 왕이에요. 평화를 주는 왕이에요. 근데 그 평화를 주는 왕이 기묘하고 기묘자라 모사라 이렇게 두 개가 돼 있는데 이게 이제 히브리어로는 한 단어인데 원더풀, 그러니까 놀라운 카운셀러, 카운셀러예요. 세상에 어떤 카운셀러도 완벽한 평화를 줄 수 없거든요. 여러분 뭐 부부 상담도 뭐 많이들 요즘 이제 부부 사이에 사이가 안 좋으면 받긴 한데 어 그 뭐 카운셀러 좋은 분들도 참 많지만 완벽한 평화를 이루는 것은 자기 부인이 필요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이분은 완벽한 카운셀러고요. 전능하신 신인데 아기예요. 영존하시는 아버지. 여기서 아버지라는 것은 성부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아니고 근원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영존하는 근원이에요. 근데 아기예요. 근데 평화의 왕입니다. 근데 그 존재는 어떤 존재냐? 그 정사와 다스림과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더욱 굳게 세우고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보세요. 신약 성경을 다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이게 어떤 내용인지 그러니까 모르려고 맘먹어도 모르기가 좀 어렵습니다. 예. 뭐죠? 아기인데 영원한 신이에요. 아기인데 완전한 카운셀러예요. 아기인데 전능한 하나님이에요. 한 분밖에 없죠. 역사상 한 분밖에 없습니다. 신이 아기가 돼서 이 땅에 오신 분. 그분이 진정한 평화를 이루셨죠. 그 평화는 뭐예요? 단순히 전쟁에서 승리하는 건가요? 전쟁에서 승리해봤자 뭐예요? 다시 복수전이 일어나가지고 또 고통스러울 텐데.
예, 인간을 죄와 사탄에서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한 영원한 왕, 진짜 평화를 가져다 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죠. 아, 그분은요, 채찍과 압제자의 막대기, 그러니까 죄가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압제하는 그 모든 것들을 그분이 십자가에서 죄를 지시고 죽으심으로써 꺾으셨죠. 예, 미디안의 날과 같이 작은 것, 아무것도 아닌 힘, 아무것도 뭐 삼백 명으로 십만 명으로 어떻게 대적해요? 그렇죠? 그런 힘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그 적들을 물리쳤다는 것은 그분이 아, 그러니까 강한 신, 전능한 분임에도 불구하고 연약하게 아기의 모습으로 사람으로 오셔서 이 땅에서 연약함과 십자가로 인해서 모든 걸 승리하셨는 것을 가리키는 본문이죠. 그러니까 이 본문은요, 신약 성경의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생각하지 않잖아요. 크리스마스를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럼 도무지 해석할 수 없는 본문입니다. 자, 이 본문 가지고 우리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로는 복음이 말, 말해주는 지혜입니다. 보세요. 성경은요, 아, 우리는 흑암에 있다고 말합니다. 복음은 우리가 스스로를 화평하게 만들 지혜가 없다고 말해요. 여러분, 그 팀 켈러 목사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들은 얘기인데요. 팀 켈러 목사님이 이제 아들만 셋이세요. 그분이 이제 근데 젊은 시절에 애들이 이제 남자애들 셋이 있으니 얼마나 많이 싸웠겠어요. 그래서 남자들 셋이 뭐 장난감 가지고 사이좋게 놀아. 뭐, 뭐 해도 뭐 말 듣나요? 그렇죠? 그래서 한 번은 팀 켈러 목사님이 이 층에서 작업을 하고 있었대요. 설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제 애들, 남자 꼬마 애들, 팀 켈러 목사님도 젊으셨을 때겠죠. 꼬마 애들이 막 싸우면서 뭐 장난감 가지고 싸우고 니 거니 내 거니 막 그랬대요. 그러니까는 이제 이 층에서 자기 일해야 되는데, 그래서 일 층을 향해서 예, 조용히 해라, 사이좋게 놀아라, 장난감, 장난감을 돌아가면서 놀아라, 그렇게 말하면은 말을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듣죠. 그러니까 말씀이 말만 하면 안 듣죠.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이 육신이 돼야죠. 일 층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laughs> 말씀이 육신이 돼서 내려갔죠. <laughs> 아, 이거 웃기는 말이긴 하지만은, 아, 사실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잘 나타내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되셔서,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는 스스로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지 않으면 안 돼요. 아, 하나님이 낮아지셔서 사람이 되셔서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셔야 우리가 진정한 화평을 누릴 수 있죠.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지혜는요, 겸손과 낮아짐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서로 싸우고 분노하고 그러잖아요. 그때 서로가 낮아질 때, 서로가 낮아지면서 자기 자신을 내놓을 때, 예, 서로가 낮아지면서 자기를 주장하지 않고, 그죠? 겸손해질 때, 그때 우리는 서서히 화평하게 될 수 있죠. 그 화평의 모델과 본을 어디서 봅니까? 우리는 성육신 크리스마스에서 봅니다.
어, 그리고 진정한 지혜 예수 그리스도를 봅시다. 성경을요, 이사 육 장을 인용해요. 나중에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 보면요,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신다 그래요. 그리고 그것이 이사 우리가 읽은 본문 있잖아요. 이 본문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다고 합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요. 그죠? 북왕조 이스라엘이 멸망함으로써 수치를 당했지만 거기에 왕이 오심으로써 영광스럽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clears throat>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직 기독교만이 하나님께서 깨질 수 있는 존재가 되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문자 그대로 연약해질 수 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 아기가 되셨어요. 아기를 누가 죽인다고 그러면 죽을 수 있죠. 아기를 탁 들쳐오면 들쳐 이렇게 올릴 수 있잖아요. 아기는 무력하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기드온과 삼백 명의 어, 전사들보다도 훨씬 더 연약한 존재예요. 예. 하나님은 우리가 다치게 할 수 있는 분이 되신 겁니다. 왜요? 우리를 되찾기 위해서요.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완전히 취약한 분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완전히 깨질 수 있는 분이 되셔서 우리의 죄의 대가를 치르고 그런 극단적인 구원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누구라도 예수님과 화해하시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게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 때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그냥 놀 생각만 하시나요? 이 시기에 가족들과 친구들과 화해하면서 자기를 낮추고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자신을 낮추셨는지, 얼마나 연약해지셨는지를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어, 서로를 사랑하는 시기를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그 말씀이 육신이 된 거 기억나죠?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내려온 거. 어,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그렇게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합시다. 마음을 낮추고 우리 가족과 이웃과 화평을 추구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먼저 낮추는 마음 달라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아기로 오신 예수님, 예수님을 바라보고 이해하며 사랑하는 마음 달라고 같이 우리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의 마음을 낮추고 겸손하게 자기를 돌아보는 이번 한 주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자신을 낮추시고 이 땅에 오셨는지를 생각하며 어, 어, 올 한 해 우리 이웃과 가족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마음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기쁜 하루 보내세요.